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여의도에 위치한 KB금융지주입니다. 예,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윤종규 회장이 마감을 했나 봅니다. 양종희 회장이 자리에 앉는다는데 자세한 사항은 우리 투기자본감시센터 윤영대 대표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표님.
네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주총회가 있었습니다. KB금융. 윤종규 회장이 지난 2014년에 임영록 회장이 징계 파면되고 이런 사이에 불법적으로 회장에 취임했습니다. 당시 아시겠습니다만 탈세범이죠. 탈세범인데 회장에 취임해서 9년간 임기를 연임했습니다. 세 차례 연임한 거죠. 그 기간 동안에 받은 봉급이 무려 130억 이상이 됩니다. 엄청난 거죠. 2015년에 행장과 회장을 겸임할 때 7억 2천만 받았는데 회장만 하더라도 2020년경에는 26억을 받았어요. 그래서 총 9년 동안에 무려 133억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이 정말 있을 수 없는 이 범죄공화국이 되고 있습니다. 윤종규 회장 2003년도에 국민은행과 국민카드 합병해서 탈세를 4,820억을 탈세해가지고 국세청이 추징했죠. 추징했는데 이것을 조대희 지금 대법원장에 지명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상훈, 그 다음에 김창석, 이런 사람들이 이상훈, 김현장에 가서 뇌물을 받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탈세를 재탈세해가지고 회장이 된 것이죠. 그래서 지난 9년 동안 회장을 하면서 특히 2019년에 코로나로 여러 가지 어려운 사정이 있었습니다만은 2019년에 비해서 2023년 3분기까지 보면은 국민은행이 주주들에게 배당한 금액이 무려 1조 5천억에 달합니다. 2019년에 거의 75%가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돈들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바로 국민들의 주머니에서 나온 거죠. 탈세금. 그리고 그중에 72%가 외국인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탈세금이 외국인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것이고 또 국민들에게 주택 아파트 대출을 하면서 그냥 금액을 올려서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이러한 대출을 고가에 해줌으로써 감정가를 높여가지고 엄청나게 부동산 폭등을 야기했고 이게 서민들의 부담이 된 것이죠. 그리고 지난 코로나 사태에 엄청나게 또 점포를 닫았어요. 폐쇄했죠. 그리고 폐쇄하고 직원들을 감축했죠.
그리고 영업시간을 단축했죠. 결국은 국민들의 일의 손실로 엄청난 이익을 얻어가지고 외국인들에게 그대로 안겨주고 있는 이러한 행위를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엄청나게 돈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대한민국의 국세를 빼먹었다는 것이죠. 국세를 빼먹을 때 관여한 한덕수가 국무총리가 되고, 그때 국세를 빼먹도록 만드는 론스타 사건 하나은행 탈세를 만들었던 김진표가 국회의장이 되고, 그 다음에 국민은행 윤종규와 같이 탈세범 공모한 조희대가 대법원장이 되고, 윤석열이 지명했습니다. 그러면은 윤석열이 체포하지 않고 세금을 추징하지 않고 이런 상태에서 지명까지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추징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대통령, 국무총리, 대법원장, 국회의장까지 탈세범들을 비호하거나 탈세를 만든 공범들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있을 수 없는 행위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백주대난에. 이것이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명박부터 박근혜 그리고 문재인, 윤석열까지 도적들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 배후는 바로 김앤장이 있습니다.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은 김앤장을 해체하고 조희대 임명을 처리하고 탈세범들을 즉각 구속해서 하나은행 탈세, 국민은행 탈세, 론스타의 탈세, 카카오의 탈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삼성의 탈세, 넥슨의 탈세, 약 100조 원을 추징해야 합니다. 추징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모든 대통령들 감옥에 가야 합니다. 감옥에 가야죠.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정말 저희들이 어제 론스타 사건 추가 고발을 조희대를 했습니다마는 대법관들이 전부 불법 판결해서 론스타에게 1조 5천억을 내줬습니다. 론스타가 외국에 가서 대한민국을 상대로 해서 6조 원의 소송을 했는데 HSBC와 상대에서는 소송 대상도 되지 않고 고가의 매각에서 외환은행을 4조 7천억 이익을 줬습니다. 그런데 총이익은 6조 원인데 대한민국을 상대로 나가서 6조 원을 소송을 했는데 HSBC는 소송 대상도 아니고 또 국내 세금은 소송 대상이 아닙니다. 판결문에도 있습니다만은 대한민국에서 세금을 대한민국 국법에 따라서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론스타가 1조 원의 소송을 했습니다만은 이 돈은 내줄 돈이 아니고 국세청이 바로 추징한 것인데 과다하게 추징했다고 내줬습니다. 그 원인의 핵심은 뭐냐? 내국인입니다. 론스타는 99년부터 대한민국에 들어와서 존 그레이켄, 에릭 쇼트, 마이클 톰슨이 사무실을 직접 내고 법인을 가지고 만든 회사이고, 그들이 경영한 극동건설, 한빛리스, 스타타워, 그리고 외환은행 자체가 대한민국이 주소를 가지고 있는 내국 법인입니다. 그리고 그 주주가 론스타인데 론스타는 주주가 한 사람입니다. 상위 투자자들은 그 SCA의 주주일 뿐 외환은행의 주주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일인이 론스타인데 론스타의 국내 내국인의 세금을 국내법으로 받아야 돼서 국세청이 그렇게 추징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에서 소송을 한다는 이유로 추경호가 팀장이 됐는데 그 사이에 대법원이 불법 판결해가지고 대법관 모두가 도둑놈들이죠. 1조를 그 사이에 내줘버린 것이죠. 외국인들이 론스타가 소송을 하고 있는 사이에 대한민국의 대법관들이 불법적으로 판결해서 내줬단 말입니다. 그게 1조입니다. 그 선대에 있는 사람이 조희대죠. 조희대는 제가 너무 잘 압니다만은 외환은행의 탈세 4,411억 합병과 관련한 탈세를 추징하지 못하게 만드는 재판관이었고, 또 국민에게 탈세를 내준 재판관이고, 삼성 이재용의 에버랜드 사건 때도 관여해서 저가에 하도록 만들었고, 또 한 번 그 다음에 지난 삼성 사건 때도
여기 주차장 자리라 여기서 촬영하시면 안 돼요. 아, 그냥 주차장 자리라서 자리 좀 옮기셔야 돼요.
일본해야 돼. 삼성 사건 때도 관여해가지고 징역 5년 이상을 처해야 되는데 2년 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삼성 사건 있고 론스타 사건이 있는데 이러한 사건들에
조금만 더.
네, 주차를 좀 이쪽으로 좀 옮겨주세요.
다 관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대표님 좀 걸으면서 하시죠.
정말 부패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들, 국회의장, 국무총리, 그 다음에 한동훈이 수사할 줄 아는데 한동훈이 누굽니까? 부인 신은정이가 김앤장에 가 있지 않습니까? 왜 갔습니까? 2009년에 한동훈이가 외환은행 론스타 돈 빼먹을 때, 한승수가 빼먹을 때 이명박의 비서가 된 거 아닙니까?
예, 윤종규는 오늘 끝나는 겁니까?
윤종규 절대 용납할 수 없고 탈세 추징해야 되고, 그 다음에 후임 양종희가 반드시 이것을 고발해서 국고를 납부하고 하지 않으면 양종희도 공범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윤종규 잘 못 썼습니까?
대한민국이 왜 이렇습니까? 대한민국이 왜 이렇습니까? 용서할 수 없습니다. 분노합니다. 5천만이 분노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들은 전부 감옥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져서 제가 오늘 아까 주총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만 주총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직원들이 엘리베이터를 치고 방어벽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언론에 보도된다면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이 분노할 텐데, 이것을 언론이 보도하지 않고 직원들이 막고 있고 국민들의 귀와 눈을 막고 이 탈세범들을 국무총리로 만들고 국회의장을 만들고 대법원장까지 만들고 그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한단 말입니까? 용납할 수 없습니다. 즉각 취소하고 국세를 추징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양종희를 이제 잘 모십시오. 적극 취재해 드리겠습니다. KB금융지주 이게 누구 회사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